나이, 나이스.
그렇지.
어, 좋아. 나이스. 아, 좋다. 아, 나이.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뭐가 골프의 맛인데. 아, 드라이버를 다 백 야드 뭐 백오십 야드 이래. 아, 레벨이 안 맞.
자, 후반전 파포 일 번 홀 삼백칠십삼 야드.
칭찬할 때 같이 칭찬 안 해준 애는 다 사적으로 했어.
아이고, 멋있습니다. 골프장은 멋있는데 사람은, 아, 얘 왜 이러지? 여기 저, 저 조종하는 거야? 애들은 다 족밥이다, 족밥, 족밥이다, 족밥.
아! 아, 살았다, 살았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똑같아, 내 위치.
골프를, 아니 드라이버가 골프의 맛인데. 아, 드라이버를 다 백 야드 뭐 백오십 야드 이래. 아, 진짜 레벨 안 맞아서 못 치겠네. 아, 진짜 짜증나. 아, 씨, 레벨이 안 맞. 아니, 뭔 좀 같이 좀 가고 해야 하는데 항상 서 씨, 중간에. 에이.
아, 참.
야, 승철이 요 앞에 백 야드 앞에 있겠다. 야. 첫 번째 친구.
있으면 좋죠.
아니.
좋다.
Nice on.
아, 나이스.
마마네. 마마한 인생을 살겠네. 승철이도 어떤 인생을 사는지 이걸로 알 수 있어. 십오 야드. 넌 십오 야드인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와, 좋아. 아, 얘는 좋은 인생을 뭐 얘도 별로 그렇게 좋은 인생은 아닐 것 같네. 말이나 하지 말걸. 에이. 그러네.
이게 파야. 어? 이게.
삭제. 이 번 홀 파파이브 오백사 야드. 승복. Nice. 잘 쳐버리네. 어, 거의 다 갔어.
그렇지. Nice nice. 아, 간만에 승철이랑 같이 가네. Nice.
어, 형님 good.
어, 백팔십 야드.
아자스. 어, 야, 거기 오비인데? 내려오겠다. 내려왔어? 괜찮아. Nice.
Good shot!
야,
아니요, 맞다, 하나 더.
안 내려온다.
어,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아, 저 씨.
Nice. Nice.
아, 좀만 더 가지. 이런 이런 기쁜 일을. 카트 타고 와. 아유, 너, 넌 얘는 거기 어디 갔냐 근데? 보내.
아,
나는 파타 갖고 왔어.
나도 갖고 왔어요.
이십 야드. 아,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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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
한참 가네.
오케이.
아, 공이 잘 굴르네.
온입니다.
음.
아, 뭐 이런 식으로 치냐. 이제부터 뭐 한 점씩 뺏어갈 것 같네 뭐. 아, 저이 샹! 샹! 컷! 삭제! 자, 여기가 파, 삼 번 홀 파쓰리 백칠십사 야드. 어, 막 번개가 칩니다. 아, 여기 벼락 맞고 갔으면 하는 사람이 하나 있는데 땡겼어. 뻑!
응, 그대로 놔놔라.
너무 맛있다.
응, 그대로 놔놔라.
저 왼쪽 보이지?
어. 놔, 그대로 놔.
응. 난 영어로 얘기하는 줄 알았어. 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 뭘 나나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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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놔라. 아. 아,
치고 그냥 놔둬라.
아, 멤버가 안 좋아. 아, 좋네. 올렸네. 아, 왼쪽. 어, 짧어. 짧어, 짧어. 한참 짧어.
어, 잘래.
백칠십이야, 백칠십 맞아. 자, 산다. 연담에?
담담해.
음. 아, 얘도 참 인생을 각박하게 사는구나. 화내는 사람들은 인생을 각박하게 사는 사람들이래.
올리면 어떻게?
어?
죽었을 거 아니야.
아니 여기서 삼탈 쳤잖아 지금.
어. 아, 맞다, 맞다, 맞다. 미안, 미안. 내가, 내가 잘못했어.
어. 내가 항훈 형이 아니야.
어, 내가 잘못했어.
나 항훈 형 아니야.
야, 공이나 주워. 공, 나 두 번째 공도 없어졌어.
어디 있어요?
안 보여. 어?
깔 알도 그만 넘었어.
아, 벌써 깠어?
아, 나 알 깐다고? <laughs>
<laughs> 알 까거나 발로 차거나 둘 중 하나잖아. 좋아.
아이씨.
빵카? 빵카 같네.
Yes, 빵카.
빵카 가세요.
차라리 그냥 사타 저기서 칠걸. <laughs> 저기서 사타 칠걸.
그래, 욕심을 부려. 그냥 치면 되는 거 가지고 뭘 산다매로 뭐 또 치고 안 치고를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 근데 나는 형처럼 그 저기 아까 그 연습구 아니야 뭐 이런 얘기 안 하잖아.
아. 아, 짜증나네 진짜. 아, 그만 가. 제발. 안 좋구만.
아, 오늘 안 되네, 뭔가.
오, 나이스.
나이스.
형님.
응.
승철 일로 와. 이거 들어야지. 서너 방울 떨어진다.
나이스.
나이스.
오, 형님 멀리 날린다. 어, good shot.
감사합니다.
어, 어, 찍어줘야지. 어, 좋다. 엄마 진짜 많이, 많이 치네.
나랑 비슷하네. 내려오네.
어.
어, 와요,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저는 진짜 잘 친다.
가만! 좋아. 나갔어. 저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에, 나갔어. 오, 깠어. 어, 안 나갔어. 괜찮아. 안 나가면 됐지 뭐. 땡겼어. 오늘 잘 땡기네 오늘.
Good shot.
뭐 버렸네.
아따 혼마 잘 날아간다. 이거 죽은 거지?
어.
아니 저 자식은 주신 볼로. 몇 번을 치는 거야? 춤을 추네, 춤을.
아, 다리 나요.
<laughs> 예? 백십이라던데 내가 백.
다리 나요. 어. 이십 야드 보면 된다.
멀다니까.
못 올렸어. 자, 올라갈 때 이것도 들고 가. 나 찍으면서. 그리고 어프로치는 이렇게 치는 거야.
괜히 로브샷 보인다고 했다. <laughs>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야.
어, 웃음 많이 가는데, 형님. <laughs> 저렇게 가는데.
많이 갔어? 아이씨.
오케이.
뭐야, 업그레야, 업그레야.
오케이, 안 되나?
야, 한 이 미터 떨어져 있어. 아, 파 하나만 하자. 약해 보여.
많이 오시네.
멤버가 안 좋아.
내가 먹었어.
<laughs> 아, 골프장 좋다. 나이스. 골프도 잘 치고. 성격은 족같은데 골프는 잘 치네. 내가 제 승범이보단 내가 멀리 보낸다.
오케이.
불 붙었어. 나이스. 약간 오른쪽인데? 내려오겠다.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언덕이야, 언덕.
근데 저기 또 넓지 않아?
아, 이거 들고 있어.
아이, 잠정구 하나 쳐야 되겠다.
아이 넓어. 뭐 씨, 여기서 연습을 하려고 지랄해. 잠정구를 했는데. <laughs> 참나. 이제 그냥 대놓고 잠정구 잠정구 하는 거 봐. <laughs> 참. 나이스.
아, 나이스. 어, 형 이래 잘 치네.
오, 진짜인데? 아, 형이 나보다 더 많이 쳤다.
나 나온다. 아, longest, longest 엄청나게 나갔습니다.
아니, 나 엄청 나간 줄 알았다는 거야. 내, 옆, 내 옆에 했네.
Longest bar. 깃발 넘었습니다. 이야, 거의 한 이백팔십 나왔어요. 아, 빵카 피했어. 아, 진짜 인생을.
어, 올라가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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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저걸로 해도 된다고 하면 나는 좋긴 한데.
저건 뭔데? 뭐 하나 올라가 있는데?
어, 그 내가 연습구를 쳤는데 딱 올라갔어.
어? 오른쪽으로?
폭.
아이고, 한 번 더. 판은 하나 하고 가야지.
아, 씨.
약해 보이는데? 약해, 한참 약해. 어허, 얘 또 컨트롤 하네 또.
이렇게 되면 완전 내 건데 오늘 저거 오천 원.
아이씨, 그러면 좀
너무 잘 봤는데? 나 지금 피칭 잘 맞은 것 같은데?
그렇다면 좀 작전 변경.
이렇게 짧게 쳤어?
그렇지. 꽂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내 담배 어디 갔어요?
자, 니어핀. 어, 좋아. 아, 꽂았네. 이건 꽂았다, 꽂았어. 어, 짧어. 아, 이렇게 못 치네. 얘도 마찬가지네. 아, 더럽게 못 치네, 진짜. 나이스. 어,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이구, 좋아.
오, 진짜 불났다.
그지? 불꽃 난다니까, 형.
아, 중간에 걸렸습니다.
저거만 알지?
그렇지. 가보면 알아. 야, 올리려고 합니다. 이백오십을. 야, 저길 진짜 가네. 오비! 오비 확정. 자, 재도전. 몇 타째야? 너무 낮아요. 나무 맞고 떨어졌어. 어. 오케이. 나는 오케이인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나 여덟 개. 소리.